네, 안녕하세요. bib방송 센터장 지한입니다. 올해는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일일입니다. Happy New Year, 새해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새해가 되면은 아직까지는, 그전에는 설이라고 그랬는데, 어, 신년 이게 맞는데 신정 이거는 좀 안 맞는 것 같고요. 설은 우리의 고유 명절 음력 일월 일일이 되겠습니다. 양력에도 일월 일일이니까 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거는 아, 그때 설 때 되면은 덕담을 합니다. 돈 잘 버세요, 부자 되세요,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근데 문제는 이 덕담에 잘못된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후배가 아니면 여러분들 이제 밑에 손자가 막내 아들이 와서 세배하고 인사하고 세배를 안 하더라도 아버님 올해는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오냐 알았다. 그리고 할아버지 올해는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오냐 고맙다 알았다. 그거 다 하잖아요 그렇게. 그게, 그게 뭐가 잘못, 잘못됐어요. 덕담이라고 하는 것은 옷 어른들이 밑에 자기들의 수하가 아니고 집안의 어른들이 밑에 가족에 있는 아들, 딸, 동생, 조카들에게 너는 이렇게 앞으로 해라 그러면 예 감사합니다, 그렇게 지나겠습니다. 이게 답이에요. 근데 <laughs> 지금은 손자님이 먼저 할아버지 이러면 오냐 올해는 튼튼하고 씩씩하게 잘 커 이래야 되기 전에 할아버지 올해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밑에 손자님이 할아버지한테 덕담을 해요. 덕담은 밑에서 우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할 말이 없어. 그러니까 오냐 알았다 너도 이러잖아요. 형님 올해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잘 지내세요. 내 고맙네 동생 아우. 형님이 아우한테 해야 되는데 이게 바뀌었어요. 이게 이게 상하를 따지려고 그런 게 아니라 덕담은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가는 물줄기와 같아요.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요거가 잘못됐으니까 올해는 어, 좀 지금부터라도 하시지 말고 꼭 명심했다가 음력 설 때는 이걸 꼭 명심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여러분한테 이 달력하고 소통을 하려고 합니다. 뭐 달력이 달력이 아닙니까? 여러분 달력을 탁 보면 제일 먼저 뭘 봅니까? 아이, 공휴일부터 본다는 사람이 있고요. 거짐다가 달력을 초등학교 이상이라면은 달력을 딱 잡으면 제일 많이 보는 배가 제일 먼저 자기 생일 찾는 거예요. <laughs> 자기 생일. 뭐 어디 가요? 안 빠지고 달력이 다 있어. 그래도 그날이 토요일인지 일요일인지 뭐 요일 알기 위해서 초등학교 일 학년서부터 백 살 노인 때까지 제일 많이 보는 게 제일 먼저 자기 생년월일 찾, 생일 찾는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여러 가지 이거저거 찾죠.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게 이천이십이 년. 뭐 이건 다 알잖아요. 달력 안 봐도. 아, 그러면 올해는 임인년도, 임인이니까 뭐라면 인 범띠구나, 호랑이 띠구나. 임은 임인하면 임은 검은 걸 뜻해요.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해서 임하고 계는 까만 걸 뜻해요. 그러면 옆에 그런 인은 호랑이잖아요. 그럼 까만 호랑이, 검은 호랑이 띠입니다. 검은 호랑이. 검은 호랑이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 검은 호랑이 요것도 좀 편집 좀 해야 돼요. 올해는 임인년도 하면 임은 검은 걸 뜻하고 인은 호랑이를 뜻하잖아요. 그래서 임인 하면 바로 이거 검은 호랑이. 그러면 백호 흰 호랑이하고 같잖아요. 흰 호랑이는 흰색이 많고 검은 게 적고, 검은 호랑이는 흰색이 적고 검은색이 많습니다. 이 검은, 검은 호랑이가 아, 현재 전 세계에서 한 열 마리 정도밖에 안 된답니다. 아주 귀한 애예요. 그러면 아주 지금 검은 호랑이 해가 올해 하면 몇 년 후에도 십이 년 후에 호랑이 또, 아니 십이 년 후에 호랑이가 안 온 거야. 육십 년 후래야 이 검은 호랑이 해가 옵니다. 육십 년 후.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뭐예요? 국조가 단군이잖아요. 그러면 단기 몇 년, 옛날엔 저희가 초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천구백육십, 오십 몇 년도인가? 이때만 해도 사, 단기를 썼어요. 올해 단기 사천삼백오십오 년입니다. 사천삼백오십오 년. 달력이 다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불기, 절에 다니는 부처님 불기가 이천오백육십육 년. 아, 그럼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신 해가 이천오백육십육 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부처님이 오신 해부터 불기를 시작한 게 아니라 부처님이 돌아가신 해부터 일 년이에요.
그래서 거다가 팔십을 플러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불기라고 하는 건 부처님이 돌아가신 해가 일 년이 원년. 그래서 이천, 돌아가신 해가 이천오백육십육 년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서기, 서기로 따지면 끝에가 이십이라는 복합수가 있고, 단기로 따지면 끝에가 사천삼백오십오라는 복합수가 있고, 불기로 따지면 이천오백육십육 년이라는 복합수가 있어요. 둘이 똑같은 숫자. 이렇게 만나는 것도 아주 힘들어요. 그래서 아마 임인년도 올해는 우리나라 같은 데 양기운이 형성이 됩니다. 음기운. 음기운은 어두운 기운이에요. 밤과 같은 기운이에요. 그러면 우리 해가, 우리나라가 운세를 하루를 따지면 새벽 다섯 시 운입니다. 올해가. 다섯 시라고 하면은 무언가를 활짝 열어놓진 못했죠. 예를 들어 식당을 하시는 분은 식당 준비를 할 것이고요. 뭔가를 시작을 하려고 일찍 일어나서 준비를 하는 단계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무슨 음식 막 요리를 하고 왜 손님 없느냐? 아니, 다섯 시니까 안 와요, 아직. 준비할 단계인데 성급하게 팔라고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올해는 철두철미한 계획을 세웠어요. 완벽한 계획을 세워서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예요. 연습 속으로. 그래서 내년을 위해서 하면은 그 연습하는 기간이 오래기 때문에 좋은 계획, 좋은 생각, 이런 걸 충분히 잡아주는 게 양기운입니다. 그래서 올해 임인년도는 출발선의 계획을 완벽하게 세고 예행 연습을 하고 이래는 기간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희망이 분명히 또 있습니다. 그러면 스님이 이 달력 이야기를, 그 단기 서기 이야기만 하려고 달력 이야기를 가져왔느냐? 아니에요. 일 년이면 어제 거지만 어제가 삼십일 일이었어요. 그저께가 삼, 이십, 삼십 일이었고요. 이때 되면 어쩐지 압니까? 아유, 올해는 지긋지긋했다. 빨리 올해가 갔으면 좋겠대요. 그래서 이틀이 지났어요. 이틀밖에 안 지났어. 그게 올해 되면 오늘 일월 일일이니까 아, 올해부터는 좀 뭐가 되겠지. 이틀밖에 안 지났는데. 그래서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이잖아요. 그러면 봄 이러면 일 일, 이 일, 삼 일 해서 뭐 칠십 며칠이면 봄, 뭐 팔, 칠십오 일부터는 여름, 또 팔십, 팔십, 몇, 구, 저, 백 며칠 날까지는 그지 여름, 뭐 이백 며칠서부터는 가을, 삼백오 일서부터는 겨울 이러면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삼백육십오 일을 열두 개를 나눠놨어. 열두 개를. 그것도 열두 개를 나눈 데다가 매달 그러면 삼십 일씩, 삼십 일씩 열 달 하면 삼, 삼, 삼백 일 하고 또 삼, 두 달, 두 달 남으면 삼백육십 일이잖아요. 그러면 오 일을 얻어 갖다 해서 만 끝에 따른 삼십오 일을 만들면 되잖아요. 쭉 삼십 일. 삼십오 일, 삼십 일 했다, 이십, 삼십일 일 했다, 삼십일 일 했다, 삼십일 일 했다. 그건 우리한테 희망 주는 거예요. 즐겁고 아주 나빴던 후는 이달이 빨리 갔으면 하루가 길면 안 돼, 이달이. 아주 고통스러우면. 그러면 삼십 일보다 삼십일 일 있는 것보다 삼십 일 확 가면 그 다음 해 이월 일일만 되면 아, 이달부터 괜찮겠지. 희망이 바꿀수록 솟아나잖아요. 이렇게. 바로 이렇게 우리의 보이다는 희망, 계절적으로 따주고 무엇을 따줘서 하겠죠. 그러니까 그것은 따주는 건 우리나라에서 계절이 정확하니까 그렇게 따준다고 보지만 한여름만 있고 한겨울만 있고 이런 적도지방 같은 데 북극지방 같은 데 이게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열두 개 나누고 삼십 일 됐다 삼십일 일 됐다 하는 건 우리의 희망의 메시지, 변화입니다. 유들이 변화. 물도 자, 가, 가만히 있으면 썩는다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움직여야만 변화가 와야 되듯이 달력도 바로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입니다. 삼십일 일이 그 전에 우리 공부할 때 그랬잖아요. 이월 달이 길어 짧어, 삼월 달이 길어 짧으면 일, 이, 컸다 적었다 하니까 삼십일 일 삼십, 삼십일 일 삼십, 삼십일 일 삼십일 일짜리 일, 이, 삼, 사. 아, 사월 달은 삼십 일밖에 없어. 저희들 초등학교 다닐 땐 이렇게 했어요. 그렇듯이 바로 이 달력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메시지, 길고 짧은 것도 길게 놓지 않고 간단 간단하게 주는 거. 그래서 요새는 유튜브 저희가 한다, 이게 방송한다 그래. 스님, 길면 안 봅니다. 이십 분만 넘으면 안 봐요. 그래서 짧게 <laughs> 한다는 거 하잖아요. 그래서 제일 짧게 하다 보니까 전하는 메시지가 짧아져요. 아, 스님이 좀 유하게 말씀을 하시지 딱딱하고 빠르다. 아니요, 딱딱하고 빠르지 않으면요 전할 줄 메시지를 못해요. 그냥 차 한잔 먹는 것처럼 유도리가 있게, 아, 그 보살님, 이 달력이라는 거 있잖아요. 뭐 이러면요 전할 얘기를 못해. 그래서 빨리 하기 위해서 그래. 바로 그렇듯이 달력이 우리한테 주는 그런 메시지예요. 그러면 올해 이 달력의 속에서 바뀌어지는 게 있습니다.
올해는 참 그 양기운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올해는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 좋은 해예요. 운동 경기가 엄청 많아요. 가깝게 이월 사일 되면 베이징에서 동계올림픽 하지 않습니까? 다시 거기에 우리 김연아 같은 선수가 또 안 나오겠나 기대가 있잖아요. 이거 보고. 또 여러분들 올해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어깨 해가지고 큰 소리 칠 수가 있어요. 그게 삼월 구일 날 이십 대 대통령 우리 손으로 뽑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대통령 투표 하나 하잖아요. 투표. 그럼 한 사람 투표 하나 그 비용이 얼마 드는지 압니까? 한 몇만 원 드는 게 아니나? 아니요. 몇십만 원 들어요. 몇십만 원. 그건 백여만 원이 넘습니다. 한 사람 앞에. 한 사람 앞에 한 사람 투표하는데 도, 드는 도, 돈이. 나 며칠 전에 티비에서 봤어요. 들었는데 지금 기억을 못 하는데. 일이면 일, 이십만 원이 아니고 백만 원이 넘어요. 그건 어떻게 아느냐? 전 그 선거 때 드는 비용 있잖아요. 다. 그 조절. 그러면 또 그리고 투표한 숫자 정확히 나와 있잖아요. 한 사람한테를. 그거 나누면 답이 딱 나오는 거예요. 값이. 그러니까 투표를 하나 안 하면 백몇만 원 손해요. 앉아서. 그러니까 가서 백몇만 원 찍는, 찍는 순간에 내가 이익 있고 우리나라 대통령을 하나 뽑습니다. 스님, 우리 대통령 누가 될까요? 얘기해 줄까? 저는 아는데. 근데 지금은 오늘을 얘기할 게 아니고 요 다음 차 있잖아요. 한 삼 일 후에, 삼 일 후에 저희가 방송할 때 그때 이십 대 대통령이 누가 되겠다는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월 십일 날 우리가 삼월 구일 날 뽑은 대통령이 오월 십일 날 대통령으로 취임합니다. 그분이 오월 십일 날이 그날 취임을 하는데 아주 그 취임하는 날짜도 갑자을축 정인 병인 정면 육십갑자의 맨 끝에 계해일이라고 했어요. 그 날 취임하고 다음 날부터 다시 갑자을축으로 시작돼요. 아주 이 시작 출발점도 참 좋고요. 그래서 누가 대통령이 되든 대한민국을 이끌어서 좋은 사람이 될 것이라고 보고, 그건 또 우리 손에도 딸렸잖아요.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틀립니다만은 반반이죠. 너무 막 확 좋다고 밀어주면 뭐 그 공산주의계. 그 다음에 유월 일일 날, 유월 일일 날은 제팔 회 지방자치제 선거예요. 올해 여러분들 주권 행사 다 해요. 국가의 대통령 뽑아서 내가 큰 소리 한번 치고 우리 지역의 시장, 군수, 의원 내 손으로 뽑는 해요. 이게 유월 일일 날입니다. 그래서 지방자치제 선거를 하고, 그 다음에 구월 십일 날 아시안게임 합니다. 이것도 중국에서 하는데 광저우에서 아시안게임. 그리고 여러분들 전 세계에서 다 집중되는 거, 팔십 퍼센트 이상이 보는 거, 십일월 이십일일 날 월드컵 시작합니다. 월드컵. 그게 올해는 국제적인 경기가 동계올림픽, 광저우 아시안게임, 월드컵 볼 거 많고, 또 주권자로서 대통령도 뽑고 도지사도 뽑고 우리 군수도 뽑고, 올해는 많이 바쁜 해입니다. 뭐 코로나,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도 바쁘니까 또 갈 거고 스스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이런 희망의 해가 오래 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올림픽도 봐야 되고 경기도 봐야 되고 대통령도 뽑아야 되고 국회의원도 뽑아야 되면 여러분들 제일 뭘 해야 되겠습니까? 제일 먼저 건강해야 됩니다. 여러분 건강. 건강해야 주권 행사하고 씩씩하게 걸어가서 투표도 하고 대통령 내가 뽑고 군수 내가 뽑고 또 월드컵 축구 경기도 열심히 응원해서 보고, 이런 한 해가 되면은 코로나는 나도 모르게 저 뒤에 갈 것이고 이웃과 더불어서 함께 잘 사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이 분명히 될 겁니다. 저는 장담하고 예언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올해도 행복하시고 건강한 임인년 되십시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